그 형제는 신발이 한 켤레였습니다. 형은 왼쪽, 동생은 오른쪽. 사람들은 물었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걷냐고. 형은 말했습니다. 천천히 가면 됩니다. 동생은 덧붙였죠. 형이 안 넘어지면요. 둘은 장날마다 한 걸음씩 맞춰 걸었습니다. 형이 먼저 디디면 동생이 따라왔죠. 비 오는 날엔 신발이 미끄러웠고 두 사람은 같이 넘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웃음이 먼저 나왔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마을 사람들은 그제야 알았습니다. 그 형제가 나눈 건 신발이 아니라 속도였다는 걸. 누가 더 빨리 가느냐보다 함께 가는 게 중요했던 시절 이야기. 잊히기엔 아까운 이야기들을 모으고 있습니다.
이야기가 머무는 곳, 마음이 쉬어가는 곳. 구독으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.